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9,800원으로 쾌적한 베란다를 비가드 블라인드로 빗물, 햇빛, 시선 걱정 없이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요. 창문 환풍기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상쾌한 바람이 솔솔. 4위입니다. 쾌적한 실내를 위한 스마트 환풍기. 창문형으로 설치도 간편하고 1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욕실, 주방 어디든 상쾌함을 더해줍니다. 3위입니다. 창문 환풍기 BNG-EF200S 자동 셔터로 편리함을 더하고 28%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19,900원으로 쾌적한 공간을 슬림한 디자인의 USB 창문 환풍기로 간편하게 환기하고 결로 걱정까지 덜어보세요. 조용하고 부담없는 사용감으로 늘 상쾌한 하루를 선물합니다. 1위입니다. NEX-200GA 창문 환풍기로 쾌적한 주방을 만드세요. 자동 개폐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놀라운 가격 24,300원에.